네, 안녕하세요. 예, 명지대학교 98학번 경영무역학부 03년도에 졸업한 류수영 또는 어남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문화체육관광부 표창을 받아서요. 사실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를 받아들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 상을 받으면서 제가 대중문화라는 거에 대해서 대중문화, 대중예술이라는 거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가끔은 제 안으로 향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누구나 그렇지만 배우의 일은 제 꿈이니까 꿈을 쫓다 보면 자기를 파게 돼요. 그래야 좋은 연기가 나오는 건 맞는데, 내가 그 꿈을 이루고자 하는 이유는 누군가 그 대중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거든요. 대중문화예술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게 해준 좋은 감사한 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방향을 제 안으로 돌리지 말고 제 연기나 제 방송 활동을 보시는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네, 지금 퍼펙트라이프라는 프로그램에서 MC를 맡고 있고요. 또 편스토랑에서 편셰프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동대표로도 활약하고 있고요. <laughs> 네, 예, 요즘 이제 요리 프로그램에 나오니까 글쎄 요리하는 게 일주일에 가장 많은 일이 된 것 같아요. 원래도 밥을 했지만 거기에 이제 프로그램을 위한 요리도 개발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정신없이 일주일 지나가는 것 같아요. 장보고 요리하고 장보고 요리하고. 근데 되게 즐거워요. 제가 연기하는 거 빼고는 제일 취미가 이제 걷는 거 그리고 요리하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취미가 일 되니까 좀 솔직히 아쉬운 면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요리가 조금씩 발전하는 저를 보니까 또 기분이 되게 좋아요. 재밌어요. 그때 최고의 밥상이라고 프로그램이 나왔는데 그 대학생이나 일반인들이 나와서 요리 대결을 하는 프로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관심 있게 봤었는데, 마침 동아리에 있던 구성원 중에 한 친구가, 같은 동아리 부원이 그 프로그램에 나가보자라는 제안을 했고, 저희 동아리가 이제 이승윤 씨 계셨고, 되게 아시죠? 이승윤 씨랑 승윤 형이랑 저랑 굉장히 친했어요. 그냥 저희 동아리 방에서 늘 살다시피 했거든요. 그렇게 저도 동아리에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저랑 승윤 형이랑 또 홍민기 씨라고 같이 또 북한학과에 있던 세 친구가 지원을 하게 됐는데 또 저희를 받아주셔가지고 1박 2일로 합숙하면서 요리 준비해서 1승을 했죠. 방송에 나가서.
네.
첫 방송이었는데 또 신기하게 요리 프로여서 내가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좋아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방송으로 요리를 하게 됐네. 뭐 뒤에 생각한 거지만 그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좋아하면 길이 열리는 것 같긴 해요.
좋은 말씀이에요.
네, 사실은 그때 그 방송을 하고 나서 다른 프로덕션에서 다른 요리 프로를 하자고 저희가 오긴 했었어요. 리포터나 이런 걸로. 그때 막 요리 프로의 태동기여가지고. 근데 저는 배우가 하고 싶었고 또 하고 싶으니까 또 배우가 됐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시작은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아는 것과 그걸 계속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하면 언제든지 기회는 한두 번은 오더라고요. 그럼 그걸 잡을 때쯤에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 있으면 그 기회가 제 것이 되고 그게 제 인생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정말
되게 재밌는 순간이었어요. 대학교 1학년은 정말로. 제 인생에서 가장 친구들이 많았고 즐거웠고 되게 의리 있는 친구들.
표정부터 되게 밝아지시고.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지금 본관 앞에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laughs>
지금도 있나요?
네.
이렇게?
본관 앞에요?
본관 앞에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 아, 아.
여기서 기다려요. 9시 수업을. 근데 누가 안 오면 안 들어가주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제 바보 같은 의리이긴 한데 미안하지만 고맙잖아요.
오, 정말
그래서 한 10분 늦어도 같이 들어가는 이런 고등학생 같은 그런, 고등학교를 갓 졸업해서 아직 마음은 고등학생인데 자유는 많아졌고 미묘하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간 거랑 되게 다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헷갈리고 어렵고 복잡할 때 그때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학창시절은. 그리고 경영학과를 선택했지만 아버지 영향 때문이기도 해요. 아버지가 경영학과 강의를 오래 하셔가지고. 그랬지만 도움은 됐어요. 제가 경영학과에서 배운 것 중에 뭐 인적자원관리, 뭐
HRM. 네.
HRM 같은 거, Human Resource Management 같은 거 수업 들으면 뭐 게임 이론 배우고 하면은 그게 사실 연기거든요. 경영학은 심리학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심리학. 그래서 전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회계 수업은 그것도 도움이 돼요.
저 사실 <laughs> 회계 쪽은 잘 못해서.
자산관리에 도움이 돼요. 이렇게 저도 잘 못했어요.
<laughs>
제가 문과거든요.
어, 네.
네, 문과는 다 약간 숫자가 나오면 갑자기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하죠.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내가 이러려고 문과 온 게 아닌데 왜 미적분이 나오는 거야. 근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경영학과를 갔던 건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어요.
학교에 계실 때 수업이라고 듣지 마시고 아, 이게 사는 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빨라요. 관리부서 체계도 배우고 사업본부제 차이와 뭐 조직 구성 차이 이런 걸 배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다 써먹혀요, 관계에서. 저도 이렇게 일을 하지만 저희 팀이 있고 관계를 꾸려나가야 되잖아요. 제 위로도 관계가 있고 그 관계를 이해하는데 훨씬 더 빨리 도움이 돼요.
어,
6, 7개월씩 느껴야 되는 거를 알고 들어간 사람과 몸으로 부딪혀서 배우는 거와는 좀 차이가 있겠죠.
차이가 있-
그래서 경영학과를 선택하신 여러분들 잘하신 거예요. 네, 뭐든지 될 수 있어요, 경영학과를 나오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쎄요, 첫 번째는 군대였던 것 같고요.
예.
제가 배우를 하다 보니까 군대를 늦게 갔어요. 29살에 가서 정말 막차 타고 갔죠.
음.
군대에서 그때 이제 호루라기 연극단이라는 곳에 감사하게 들어가게 돼서 대민 지원을 하는 데였어요. 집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병원이 있어요. 무료 병원이. 예, 그런 병원에 처음 공연을 갔어요. 그때가 되게 기억에 남아요. 저는 그때 이제 신입이니까 머리 짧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뭐 북 나르고 이런 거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자꾸 아유 잘 봤다고, 잘 봤다고, 고맙다고. 그리고 이빨 다 빠진 할머니가 인사하고 가시는데 너무 아, 내가 잘한 것 같다. 근데 사실은 나라를 지키고 훈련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조금의 재능이 있으니까 어떻게 여기 와서 또 이런 분들한테 공연을 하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되게 열심히 했어요. 뭐 공익겸산단 같은 거 직접 대본 써가지고 노인정이나 노인복지관 같은 데 가서 공연해드리고 되게 재밌어요. 제가 했던 공연 중에 제일 재밌는 공연은 봉이김선달. 한 10회 정도 못했는데 문화 소외계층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의 서울에 있는 복지관은 다 다닌 것 같아요. 공연을 했던 게 저한테 큰 터닝 포인트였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내가 이분들 보라고 일을 하는 거구나. 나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었구나. 사실은 젊었을 땐 내가 성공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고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조금 더 우러러봤으면 하는 심정이 있잖아요. 누구나.
네.
지금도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좋아하시는 걸 보니까 아, 이분들을 좋아하시라고 내가 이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30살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좋은 기회였죠.
이야, 네.
근데 사실 저희 때부터 백마축제는 괜찮은 축제였습니다. 전통무예 동아리가 지금은 없어졌지만 아쉽게.
아, 맞아요.
네, 굉장히 오래된 동아리였고 사실 전통무예가 이름만 걸어놓은 차력동아리였거든요.
어,
그래서 축제 때는 늘 홍대에 불봉을 <laughs> 메고 걸어갔어요, 홍대까지. 그래서 홍대에서도 공연하고 또 공연을 많이 했어요. 딴 대학 가서도 막걸리 한 두 짝 정도에 팔려가서 공연했거든요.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런 동아리가 별로 없어요.
맞아요. 어, 네, 처음 들었어요, 저도.
전국에 몇 개 없을 거예요. 인기 많았어요. 그래서 아마 방송국에서도 섭외가 왔던 거죠.
어, 아,
그런 끼 있는 사람이 그때도 많았어요, 명지대가. 네, 인물도 좋다는 소문이 많았고, 네,
어, 네.
선배님이 1번으로.
인물 좋다는 소문도 많았고, 끼 있는 사람 소문도 많았고, 그때 화이트홀스 아직도 있나요?
어, 있어요.
네, 아직도.
화이트홀스 밴드도 굉장히 유명했죠.
어,
저도 축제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동아리 활동도 축제를 중심으로 돌아가거든요. 축제 발표회를 중심으로. 그게 하나 있어야지 뭉칠 수 있는 계기가 있어요. 그냥 매번 연습이나 이런 거 하는 건 좀 처지기 마련이거든요. 축제가 있다면 즐기시는 게 좋아요. 축제는 충분히 즐길 만한 가치가 있는 거고, 특히 1학년, 2학년 축제는 3, 4학년 때 힘들고요.
맞아요.
1, 2학년 때는 축제를 위해서 한 달을 보내시는 것도 공부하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끼가 있다고 뭐 연예인이 되지 않아도 돼요. 끼 있는 사람, 즐거운 사람은 어디 가나 환영받거든요. 어떤 일을 하던. 그러니까 또 배우나 어떤 이런 연예계 쪽을 꿈꾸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축제를 통해서 나는 어떤 끼를 갖고 있을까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계기가 되겠죠. 먼저 축하드립니다. 기나긴 학창시절을 끝내고 대학교에 들어왔거든요. 일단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축하받을 자격이 있고요. 더구나 명지대에 들어오신 거 정말 환영하고 정말 진심으로 또 축하드립니다. 98년도에 명지대 합격을 하고 수능이 끝나니까 시간이 많잖아요. 학교 교정에 와서 그때 읽던 책이 기억이 나요. 그 광장이란 책이었는데 그걸 열심히 읽었던, 그리고 아, 내가 대학생이 됐구나. 나는 어떤 꿈을 꿀까? 내가 임영준 그때 주인공, 내가 선택할 곳은 무엇인가? 뭐 이념에 대한 <laughs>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떤 노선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고민했던, 꿈 많았던 그 시절이 떠올라요. 97년 겨울, 98년도에 학교를 들어갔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고민도 많고 또 설레기도 하고 또 두렵기도 할 텐데 충분히 즐기면서 그리고 또 열정을 너무 놓지 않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멋진 명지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1학년 때 많이 갈려요. 1학년 때 열심히 한 사람과 안 열심히 한 사람. 잘 놀아야겠지만 내 전공과 미래도 생각하는 그런 멋진 명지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파이팅! 아, 팔색조는 승윤이 형 거기 때문에 제가 하면 승윤이 형이 팔색조예요.
네. 네.
저는 칠색조 정도 할게요.
네, 그
수식어가 뭐 대단한 건 없다고 생각, 뭐가 있나요?
조각미남 이런 거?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아, 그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그거는 죽을 때까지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어, 이런 거.
사실 그런 게 좋아요. 조각미남. 근데 그런 얘기는 되게 힘나게 하는 얘기죠. 사실 이쁘다, 아름답다, 멋지다 이런 말은 너무 들으면 민망하겠지만 하루에 한두 번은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죠.
아, 진짜요? 아, 신기하다. 아, 정말 미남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만 더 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